네, 안녕하세요. 알비모터스입니다. 며칠 전에 T맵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에서도 이제 T맵이 사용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 사용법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오늘 좀 급하게 이제 동영상 제작하게 됐고요. 동영상 같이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해보시면은 누구나 또 이용하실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주셔야 되는 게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T맵을 베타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업데이트 해주시는 방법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T맵을 검색을 하시면 내비게이션 지도 요 아이콘이 보이는데 열기를 누르지 마시고 요 밑에 보시면은 베타 테스트 참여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참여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안내 메시지가 나오고요. 여기서 참여 버튼을 누르시면은 베타 테스트에 참여하는 중이라고 하면서 거의 반응이 없어요. 반응이 없는데 저는 무시하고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어요. 업데이트라고 아이콘이 바뀌고 나서 업데이트를 진행했고, 그리고 지금 업데이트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열기라는 버튼이 나오는데 아이콘 보시면은 T맵 베타라고 이제 아이콘이 바뀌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진행을 하시는 거고요. 이전에 미리 차에 안드로이드 세팅이 다 돼 있다는 가정하에 진행하겠습니다. 기존이랑 똑같이 케이블 연결해 주시면 이제 화면에 안드로이드 오토가 아이콘이 나오게 되고요. 저는 지금 T맵을 한번 실행한 적이 있어서 바로 이제 T맵이 나오게 되는데, T맵이 안 잡히시는 분들 아니면 이전에 카카오내비를 사용하셔서 카카오내비가 계속 나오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하얀색 아이콘 눌러주시고 보시면은 T맵 아이콘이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T맵 아이콘 눌러주시면은 T맵이 이제 활성화가 되게 됩니다. 네, 기존이랑 똑같이 이제 T맵과 똑같이 이제 연동이 돼서 이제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카카오내비도 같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안드로이드 오토도 T맵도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됐습니다.